메쿠바디 하라브 야론 루벤, 저는 확실히 그의 명예가 모든 종류의 장소에 투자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투자, 차살이 말한 바와 같이 가장 큰 자손은 토라의 사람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대출이 하락하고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뿌리가 존재하여 오직 상승만 있습니다. 이러한 대출은 토라의 사람들에게 투자됩니다. 토라의 연구에서, 그리고 확실히 그의 명예는 지혜로부터 돈으로부터 차살이 말하는 것처럼 혜택을 받을 것입니다. 심지어 앉아서 투자하고 연구하는 사람도 결국 그와 거래를 합니다. 토라의 연구와 함께 그의 명예가 앉아서 토라 자체를 다루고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시간이 늦었고 또한 말을 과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티샤바브 전야에 하잘은 말합니다. 우리는 자카이의 날, 그의 생애의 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티샤바브의 날은 애도하는 자들의 애도의 날이었고 첫 번째 베이트 하미크다시가 파괴된 날이었으며 두 번째 베이트 하미크다시가 파괴된 날이었습니다. 하잘은 말합니다. 타아니트의 끝에서 랍비 요하난이 말했습니다. 아템 베카히템 베카히 세샬힌 아자탐 테베카하와 베카히 샤할 데버벳 하랍 아빗 브라샤바니 하르바 하빗 베샤니 이마스 자카시퍼 베갈하테 아흐르클림 베카히 하샬힘 베갈제 하르바 하빗 엔데엠 할리 에샤이sh 페아첸 카베데sh 아핫 하샤브 바드 마브달린. 모라이 브라보타이, 이번 주 안식일에 우리가 읽는 주간 부분에서 모세 라베이누가 40년을 요약합니다. 그는 정탐꾼의 죄를 요약합니다. 그가 어떻게 요약하는지 들어봅시다. 그리고 당신 모두 내게 가까이 옵니다. 그리고 당신은 말합니다. 정탐꾼들이 그 땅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들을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정탐꾼의 죄입니까? 그들이 그 땅이 좋다고 말한 것이 죄입니까? 이것이 죄입니까? 라시가 말하길 그들이 말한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이었는가? 모든 주석가들이 깊이 고민하며 서 있습니다. 이 구절은 보병에 관한 것이며 여호수아와 갈렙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가온의 존경받는 제자 라비 이스라엘의 책 첫 장에 상세히 그리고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열심 있는 학생이 마하람에게 이스라엘 거룩한 땅의 의미에 대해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땅으로 가는 방향은 무엇입니까? 그곳 사람들이 죄로 벌받을 것이 사실입니까? 물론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거룩한 땅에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매우 신중히 지켜야 합니다. 이곳은 하늘의 왕의 거룩한 궁전이며 실수하면 그 땅이 거주자들을 반드시 삼킬 것입니다. 쇼엘 페아 타슐찬 흐마르 MDBR K HMB BD 카슈바 MDBR MMS K HM 하머글림 RTS 아브카 DBSHB DBTB SL 하머글림 아브에마르 페아 타슐찬. 그는 진실을 배웠습니다. 농부들이 진실을 말했습니다. 이 땅은 영적인 지진계를 가진 땅입니다. 사악함의 바람을 견딜 수 없는 땅입니다. 그들을 쓸어버릴 수 없는 땅입니다. 라만, 람반이 말한 것처럼 소돔의 벌은 그 땅의 특별한 성스러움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파리나 뉴욕과 같은 도시였다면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거룩한 땅에서 그들은 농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땅은 매우 좋지만 당신은 결코 정복할 수 없고 자격도 없습니다. 당신은 버티지 못할 것이며 어제도 고기와 사랑을 원했던 걸 우리는 잘 압니다. 메라글림 하유출의 침 알로 나알레 키 야콜 누찰 에인 에트가르 가돌 콜 에하드 야콜 리히오트 가돌 바토라 에인 카제 다바르 미셸로 야콜 제탈루이 바라촘 와틈 예베샤브 칼 라하블 김멜 하머글림. 우리가 함께 올라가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리브넬. 그들의 죄를 토라가 명확히 합니다. 그들이 무슨 말을 했죠? 아주 좋다. 너무 좋다. 정말 너무 좋다. 당신은 그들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깊은 죄입니다. 할 수 없다고 말할 때 예언자는 반드시 벌을 받게 됩니다. 알론 아래 당신은 위대한 천재가 될 수 있습니다. 토라의 위대한 사람들도 처음부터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아말과 예기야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극복했습니다. 라비 차독의 소중한 말씀처럼 하셈과 자신을 굳게 믿으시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모두가 토라에서 위대할 수 있으며 모두가 능력이 있으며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랍비 야론 루벤, 당신이 이것을 지지한다는 사실은 한 가지이지만 여기에는 또 다른 위대한 진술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을 허락하고 토라의 작업을 믿으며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를 믿게 만들고 그들은 토라에서 위대해질 것입니다. 하셈 매우 곧 그리고 영원히 우리를 인내하며 기다리시고 한없는 사랑으로 모든 자녀들을 지켜보시며 끝없는 축복과 은혜로 우리 모두를 올바른 길로 믿음과 함께 이끄시며 우리의 순수한 영혼을 더욱 깊이 성장시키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진심 가득한 마음을 다해서 간절히 아멘입니다.